네, 안녕하세요. 깡대리입니다. 오늘 칠월 삼십일일 칠월의 마지막 날이죠. 탁송 시작했습니다. 오전 열한 시에 차량 인수 받았고요. 첫 번째 잡은 콜은 광명에서 부산 해운대 가는 콜. 이 콜을 잡고 나서 통화를 하면서 어? 이 목소리가 낯이 익다 싶어가지고 물어봤더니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작년 크리스마스 전날에 부산에 가서 죽었죠. 그 차량입니다. 지 구십 차량이고 금액은 그때는 십육만 원 받고 갔는데 오늘은 십사만 원. 그리고 다행인 것들은 이 차량은 하이패스를 사용해도 됩니다. 그리고 저번에 갔을 때도 팁을 좀 주셨고 어, 상당히 괜찮은 콜이에요. 부산까지 톨게이트비가 이만 육천 원 정도가 나오는데 어, 이게 세이브가 된다고 하면 이 콜은 십육만 육천 원짜리가 되겠죠. 부산까지 가는데 이 정도 단가면 괜찮은 것 같고, 제가 부산 지역, 대구 지역을 잘 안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단가가 작아서예요. 단가가 맞지 않아서 안 가고 있는데 오늘 이 정도 단가면 제 판단으로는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요즘에 좀 전화를 많이 받고 있어요. 낮에 전화를 많이 받다 보니까 장거리 콜이 무조건 유리하겠다 싶어서 당분간은 낮에 집에서 좀 콜을 보고 있다가 장거리 콜이 뜨면 무조건 잡아서 운행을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단가가 좀 빠지더라도 운행을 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콜 같은 경우에는 빠진 콜은 아닌 것 같고요. 나름대로는 괜찮은 것 같네요. 요즘에 전화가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엄청 많이 와요. 뭐 저희 소속사 기사님들도 마찬가지고 다른 분들도 전화가 많이 오는데 부탁 한 가지만 좀 드릴게요. 제가 전화를 이십사 시간 웬만하면 다 받고 응대를 해주고 있다 보니까 제가 잠이 많이 부족합니다. 필요하다면 저녁이든 새벽이든 전화를 하시는 게 맞아요. 뭐 급한 일이 생겼다던가 이걸 모르겠다던가 이런 것들은 물어보셔도 좋고요. 다만 내일 물어봐도 되거나 뭐 지금 급한 게 아닌 것들은 되도록이면 자는 시간을 좀 피해가지고 좀 전화를 주시면 조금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제 새벽에도 전화가 네 통이 왔어요. 제가 그거를 받다가 좀 잠을 많이 못 잤는데 아무튼 그런 점들을 조금만 양해해 주시면 제가 조금 더 편하게 전화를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장거리 콜을 타면 뭐 매출 기준으로 삼십만 원 정도가 되겠지만 이거를 사람들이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이런 콜들을 원해요. 저한테 전화가 오셔가지고 아, 난 장거리 콜 하루 왕복 하나만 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라는 분들이 계신데, 장거리 콜은 누구나 원하는 만큼 인기가 많습니다. 인기가 많다는 이유는 아무 때나 바닥에 깔려 있다는 콜이 아니에요. 내가 가고 싶다고 해서 항상 있는 콜들도 아니고 아침에 눈을 떠가지고 콜창을 자세히 보고 있다가 빠르게 눌러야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초보분들이 나는 장거리 콜이 안 보여요 뭐 하는 이유들이 이런 데서 나오는 것 같고요.
물론 일주일 정도 적응을 하고 콜을 잡는 방법을 좀 습득을 하면 갔다 왔다 할 수 있는데, 뭐 매일매일 무조건 나는 장거리 콜을 가기 위해서 이걸 시작하겠다 이런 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지방분들이라면 가능하지만 서울 경기에서는 이렇게 부산 가는 콜을 매일 내가 잡고 싶은 시간에 딱딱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 이런 점들은 좀 참고하셔서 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부산 가는 길이 멀죠. 멀어도 너무 멀죠. 네, 가면서 중간에 영상 한번 다시 찍을 거고요. 일단 오늘 날씨가 좀 꾸질꾸질한데 날씨에 관계없이 오늘 하루 시작이니까 화이팅해서 부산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으로 이동할게요. 네, 부산 내려가는 중간이고 지금 시간 한 시 반, 한 반 정도 이동했습니다. 아우, 하늘 상태 보이시나요? 화면으로 찍으니까 더 파랗고 더 예쁘게 잘 보이네요. 날씨가 상당히 좋아요. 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부산은 늘 새롭습니다. 늘 많이 멀어요. 이게 부산 왕복만 하고 오늘 일을 마무리한다 그러면 갔다 올만한데, 갔다 와서 이제 대리를 탈 생각을 하면 적어도 천 킬로미터 이상은 운행을 해야 되는 날입니다. 뭐 그만큼 돈을 벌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상관을 하지 않고요. 요즘에 그 기사분이 지금도 오늘도 이제 일 못하겠다고 하신 분이 한 분 나오셨어요. 거기에 대해서 좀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 무턱대고 덤벼가지고 일하시면은 진짜 그만둘 확률이 많고, 보통 제가 이 일을 시작하고 기사님들이랑 통화를 많이 하면서 좀 통계를 내봤어요. 내봤더니 일주일 안에 그만두는 사람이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 근데 심지어 이거는 탁송 기준입니다. 대리만 타는 사람은 더 그만둘 확률이 많아요. 그리고 한 달 안에 그만둘 확률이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 뭐 여기서 육 개월을 못 넘기시는 분들도 계시고 생각보다 많이 그만둬요. 근데 이 일을 꾸준하게 하시는 분들이 어떤 분이냐, 자기만의 루트를 찾아가지고 어, 매출이 어느 정도 균일하게 나오기 시작하신 분들은 꾸준히 하는 것 같아요. 이 일이 많이 힘들고 덥지만, 덥고 피곤하지만 또 거꾸로 생각을 하면 뭐 어딜 가도 이 정도 매출을 벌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이쪽으로 많이 빠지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다른 소속사에 계시는 분이 전화가 왔어요. 대리만 하고 있는데 탁송을 겸해서 하고 싶다. 뭐 나도 돈이 많이 필요한 상황이고 킥보드를 타고 하고 있다. 뭐 이러신 분들은 충분히 가능해요. 그래 분명히 얘기합니다. 제가 소속사는 무조건 옮길 필요가 없다. 그 소속사가 충분히 친절하고 내가 원하는 걸 다 해주고 금액이 비싸지 않다면 굳이 옮길 필요가 없다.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너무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냐고 얘기를 하는데, 콜, 저희 콜 좋아요. 다 좋은데 요즘에는 웬만한 몇 군데 빼고는 콜이 전부 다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콜이 나쁘다고 할 수는 절대 없지만, 우리 콜이 어디 가서 다른 데보다 훨씬 빨리 뜬다, 이거는 다 구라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이고, 뭐 물론 조금 좋은 회사들이 있을 수도 있죠. 뭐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인정을 안 하는 건 아닌데, 거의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내가 필요로 할 때 사무실에 연락이 되고 전화를 잘 받아주고 내가 원하는 걸 좀 케어해 줄 수 있으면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금액이야 뭐 요즘에는 다 오픈이 돼 있기 때문에 많이 비싸게 할 수도 없고, 이런 점들만 참고하셔가지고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굳이 안 옮기셔도 돼요. 계신 거 있으면 그거 거기서 잘 일하시면은 별 차이 안 나니까 그런 점들 잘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부산 넘어가서 지금 콜들을 보고 있는데 <clears throat> 부산 넘어가서 올라오는 콜들이 지금 송도 올라오는 게 십육만 원, 뭐 강서 올라오는 게 십오만 원 이렇게 떠 있기는 해요. 근데 아직은 이거를 잡을 순 없을 것 같고, 조금만 더 이동을 해서 한 시간 정도 더 이동을 하고 나서 이제 콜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올 때도 이야기를 좀 많이 해야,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영상은 좀 짧게 찍고 일단 부산으로 마저 이동하겠습니다. 부산 가서 콜 잡고 상황 설명할게요. 이동합니다. 네, 부산에 도착했고요. 아, 부산이 저랑 안 맞나요? 오면서 콜을 계속 보다가 송도 십육만 원짜리 있고 이런 걸 안 고르고 있었는데 결국은 바로 앞에서 송도 십오만 원이 떠서 잡았어요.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것보다 한 시간을 빨리 가는 게 나을 거라는 생각에 그걸 잡았는데 한 이십 분 있다가 전화가 와서 취소가 됐습니다. 아, 상당히 껄끄럽네요. 여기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크리스마스 날 와가지고 이제 사우나에 바-, 그 손님이 너무 많아서 더 이상 못 받는다고 벤치를 맞았던 그곳입니다. 아, 여기 참 오랜만에 와서 좋네요. 바다가 바로 앞에 보이고 잘 보이실까요? 화면으로. 바다는 정말 예쁘네요. 아, 근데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콜이? 아, 물론 아직 시간이 네 시 반밖에 안 됐기 때문에 콜은 충분히 뜰 시간이기는 해요. 무조건 잡아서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괜찮은 단가를 잡을 수 있느냐, 그리고 또 단가를 떠나서 올라가서 대리를 탈 수 있는 시간이 되느냐, 그 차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지금 일단 최대한 빨리 콜을 잡는 게 우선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콜 좀 대기하다가요, 괜찮은 콜 뜨면 잡아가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운대에서 두 번을 죽을 순 없죠. 오늘은 꼭 살아 돌아가겠습니다. 콜 좀 대기할게요. 네, 지금 시간 다섯 시 이십 분이고요. 아, 평택 가는 콜 십이만 원 뭐 이런 거를 갈 수가 없어서 일단 인천 청남동 가는 콜 십육만 원짜리 잡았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십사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고 지하철을 타고 한 시간을 가야 해요. 걷는 시간 포함해서. 어, 아까 전에 제가 우려해서 송도 십오만 원을 잡았던 이유가 이거였는데 도착을 해서 대리콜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가까이에 있는 콜을 잡고 싶었지만 뭐 여기서 계속 기다리다가 죽는 것보다 떴을 때 이동을 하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잡았습니다. 어차피 잡은 콜 운행해야 되는 거 미련 안 가질 거고요. 일단 다음 아니죠, 출발지 가가지고 영상 한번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서 차량 탑승하고 영상 올릴게요. 네, 차량 탑승해서 지금 가고 있고요. <laughs> 지금 화면에 바지가 잡혔네요. 아, 바지를 벗고 있어요. 아까 전에 여섯 시 반까지 무조건 문을 닫는다고 오라고 해가지고 마지막에 내려서 겁나 뛰었더니 와, 청바지가 다 젖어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 벗었습니다. 다행히도 제가 외박 준비를 항상 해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반바지가 있어요. 그거를 입고 지금 바지를 좀 벗고 되게 편안하게 운전을 하고 있고 쾌적하기가 말할 수가 없네요. 어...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좀 시간대가 좀 많이 늦어졌어요. 대리를 탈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성남동을 가게 되면 어떻게 됐든 집에 복귀하려면 한 콜 정도는 꼭 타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서 택시를 타고 복귀하기는 너무 머니까 한 콜이라도 좀 최대한 택시를 타더라도 좀 운행을 해야 할 것 같고, 도착 시간이 열두 시 정도 될 것 같은데 뭐 많이 늦어지죠. 그러지만 뭐 대리를 더 타고 싶어도 피곤한 건 둘째 치고 일단 또 내일도 콜을 타야 되기 때문에 길게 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그 단톡방 얘기들을 참 많이 하시는데 단가 가지고 뭐 누가 초보들이 잡은 단가에 아 그렇게 하면은 무료 봉사니 뭐 그런 거는 호구니 이런 얘기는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꼭 단톡방이 아니라 뭐 어, 어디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초보들도 다 비싼 거 타고 싶어 해요. 하지만 그 상황이 안 돼서 못 잡는 거고, 나 역시도 그랬을 때가 있었다는 생각을 하시면 그 사람들을 조금 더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단가 오르기 기다리다가는 다 빠져요. 현실이 그래요. 옛날처럼 뭐 기다리면 오른다, 뭐 물론 그런 경우도 있지만 거의 없으니까 이런 부분으로는 더 이상 뭐 언쟁을 높이고 싶지도 않고, 저는 백 퍼센트 다 이해를 하는 바인데 좀 안타깝긴 해요. 저, 제가 봐도. 하지만 초보 때는 어쩔 수가 없는 선택 사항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서로서로 잘 배려하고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언젠가 그분들도 잘 타는 날이 올 거예요. 잘 타는 날이 오면 단가도 골라 탈 거고, 옛날부터 이거는 초보들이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니까 뭐 그러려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산에서 올라가는 길 또한 많이 멀죠. 오늘 뭐 영상 찍을 것도 없고 하니까 올라가다가 중간에 영상 하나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천천히 부산, 아 부산이 된다. 인천으로 이동할게요.
네, 지금 시간 저녁 아홉 시 인천 가는 길입니다. 도착하면은 열두 시가 될 것 같아요. 열한 시 사십 분 정도 될 것 같은데 평소와 좀 다르게 초장거리 콜을 타면서 매출이 좀 떨어졌어요. 오늘 두 콜 타서 십육만 원, 십사만 원 그렇게 해서 이십, 아, 삼십만 원을 했죠. 뭐 톨비 빼고 오늘 순수익은 이십이만 원 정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도착하면 한 콜 정도 더 타, 탈 거고 그러면 이십오만 원 정도 벌 거라고 생각은 되는데 평소에 제가 타는 거보다는 매출이 좀 좋지 않아요, 시간 대비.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아침에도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뭐 제가 전화를 받아야 될 일이 많기 때문에 제가 선택을 했던 거고, 제 선택에 대해서는 후회를 하지 않습니다. 어, 나름대로 전화 통화를 많이 하고 업무를 많이 받기 때문에 뭐 그런 쪽으로 좀 위안을 삼아야 될 것 같고요. 영상을 킨 김에 오늘 조금 아까 전화 왔던 분이 물어봤던 게 있어요. 그리고 그분이 물어봤던 게 초보분들이 물어보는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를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한테 근무 시간은 몇 시부터 몇 시가 좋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이거에 대해서 제가 항상 똑같은 답을 드리고 있어요. 제 기준을 물어보지 말고 본인의 체력이 얼마만큼 되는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뭐 나는 탁송이 좋아요, 뭐 이런 거 다 좋습니다. 근데 그런 거 저런 걸 다 떠나서 내가 돈을 벌고자 하는 사람이 시간대를 고, 고민을 할 때는 내가 대리운전이 끝나는 시간으로부터 내 체력이 되는 시간을 마이너스에서 시작을 하시면 된다고 생각해요. 내 체력이 열두 시간을 버티기 딱 좋고 그 이상 힘들다. 그리고 내가 대리가 새벽 한 시에 끝난다. 그럼 오후 한 시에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내가 한 시에 대리가 끝나는데 내 체력이 열 시간이다. 그러면은 오후 세 시에 일을 시작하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좀 현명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리 탁송콜이 좋고 단가가 좋다 그래도 대리콜보다 좋을 수는 없으니까 매출만 생각할 때는 대리를 꾸준하게 많이 타는 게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역을 어떻게 움직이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경험이 답이에요. 내가 가본 지역이, 가서 죽어본 지역, 가서 잘 탄 지역, 그런 것들이 많아졌을 때 내가 선택을 하는 판단력이 좀 생긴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무조건 글로만, 뭐 귀로만 듣는다고 해서 되는 부분이 아니니까 이런 부분은 조금 더 노력을 해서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충주 지역, 제천 지역 이런 데 가면 죽을까봐 못 가고, 뭐 원주 가면 죽을까봐, 청주 가면 죽을까봐 이렇게 몸을 많이 사려요 보통. 근데 몸을 사리면 안전하게는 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하루에 이십만 원을 버는 사람이 그런 지역을 포기하고 이십만 원을 벌 것인가, 그런 지역까지 섭렵을 해가지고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까지 끌어올릴까는 자기 판단의 몫이니까 그런 점들을 좀 두려워하지 않고 이거저거 해보는 사람들이 고매출을 끌어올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오늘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대리를 하나를 더 탈 건데 모르겠어요. 하나가 있다 그러면 타고 없다 그러면 못 타겠죠. 근데 적어도 시흥까지 이동을 하려면 한 콜 정도는 더 타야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아까 전에 뛰었더니 몸이 또 많이 지치네요. 부산이라는 지역 자체가 워낙에 멀기도 하고, 제가 오늘 송도 콜을 잡았다가 취소를 당하면서 거기서 대중교통 이용이랑 해서 한 두 시간 정도가 중간에 떠버렸어요. 그 두 시간을 일찍 도착을 했다 그러면 분명히 매출이 한 육만 원, 칠만 원 더 했을 것 같은데 그게 좀 많이 안타깝긴 하고요. 다음에는 이런 일이 안 생기도록 저 역시도 조금 더 공부하면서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석남동 빠르게 넘어가서 다음 콜 한번 잡고 마지막 영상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으로 이동할게요. 네, 지금 시간 열한 시 삼십 분 인천 석남동 도착했고요. 석남동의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공장단지가 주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 술집은 많이 없는데, 그래도 인천의 특징 자체가 멀지 않은 곳에 곳곳에 술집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콜 상황을 좀 보면 죄다 인천 나가는 콜, 그리고 뭐 김포 가는 콜, 그런 콜들밖에 없어요. 제가 여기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아직 콜이 끊어지지 않았으니까 걸어서 가는 건 사실 좀 힘들 것 같고, 뭐 시흥 집 방향 또는 안산, 안양, 뭐 시흥 가는 콜이 나오는 지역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쪽으로 가는 콜이 좀 괜찮은 단가가 뜨면 택시를 바로 잡아서 바로 이동을 해서 그 콜을 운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집에 가면은 마지막 콜이 될 거고, 집 근처가 도착하면은 한 콜을 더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탁송이 좀 많이 길기는 했지만 그냥 집에 갈 수는 없어요. 여기서 택시를 타고 집에 간다는 것 자체가 돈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적어도 한두 콜은 타야 되니까 남은 시간이라도 탈 수 있는 것만이라도 좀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콜 좀 대기할게요. 네, 집 근처까지 왔는데 아까 전에 영상 두 개가 통으로 날아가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우선 아까 인천 쪽에서 제가 콜을 대기를 하다가 그 주변에는 도저히 콜이 없을 것 같아서 반경을 넓혀놓고 콜을 찾다가 시흥 장곡동 오는 콜을 사만 원짜리 잡아서 운행을 했고요. 택시비가 만 이천 원이 들어갔습니다. 제가 택시비가 들어가고 사만 원짜리 콜을 탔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그런 콜을 왜 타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사람마다 좀 방식이 다른 거니까 이해를 해주시고, 뭐 트루카를 타고 집에 갈 수도 있고 택시를 타고 집에 갈 수도 있고, 제 방식은 반경을, 아니, 콜이 살아있는 시간이라고 하면 반경을 넓혀놓고 그냥 집 가는 방향 쪽에 콜이 뜨면은 택시를 타고 이동해서 항상 그 콜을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킥보드가 있을 때는 그러지 않았지만 킥보드가 없고 나니까 그런 것들이 저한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그렇게 했고, 일이라고 하는 게 오늘만 하고 내일도 하고 뭐 계속 꾸준하게 해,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들어가고 피곤을 줄이는 방법을 선택하다 보니 콜을 그렇게 타고 있네요. 어, 어쨌든 오늘 여기서 마무리가 다 됐고요. 매출은 뭐 한 삼십오만 원 정도 한 것 같고, 뭐 톨게이트비 이거저거 수수료 빼고 나면은 순이익으로 한 이십오만 원 정도나 벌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많이 못 벌었어요. 물론 많이 벌었지만 평소에 제가 타는 시간 대비 금액이 많이 못했는데, 오늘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제 목적이 있기 때문에 장거리 콜을 운행을 했고요. 당분간은 이게 좀 지속될 것 같아요. 더 덩달아서 매출도 좀 떨어질 거고 각오하고 있고요. 어떻게 됐든 미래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저한테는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콜이 좀 많이 없어요. 일 년 중에 가장 콜이 없는 일주일이 될 거고, 앞으로 일주일이 어, 이 주 후도 많지 않을 거예요. 여름 휴가 때가 사람들이 가장 돈을 많이 쓰는 시기 전후로 해가지고 콜이 없는데, 다 추석도 없고 뭐 설도 없고 다 없지만 여름 휴가가 가장 돈을 많이 쓰는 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이 콜이 가장 없으니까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나 이제 막 시작하시려는 분들도 이 점을 참고하셔야 될 거고, 좀 힘들어도 힘을 내야지, 버텨야지 다음에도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제든 매일매일 좋진 않아요. 가끔 좋은 날이 있지만 힘든 날들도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점들 잘 이겨내야만 앞으로 일을 계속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또 정신 나갈 때가 돼가지고 말이 엄청 횡설수설하는데 좀 이해해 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내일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